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쉬지 않으시는 주님 운전대를 잡지. 지도도 필요 없지. 주님 내 길 더 잘 아시니. 큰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캠핑 캠핑 캠핑요. 캠핑 캠핑 캠핑요. 광야를 질주하는 캠핑카 본향 그 고향으로 나를 데려가. 무거운 짐들 주께 맡겨 진실의 시간 마치 캠프파이어. 힘든 광야 생활도 말야 주님과 함께하면 캠핑 같아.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camping! 내 걸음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내 걸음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저 높은 성벽과 강한 적군들, 우리의 힘으론 어찌할 수 없지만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순종으로 나아갑니다.
자 이제 나팔 불 때에 외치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그의 구원을 보라. 저 높은 성벽이 무너질 때에 의심과 두려움 함께 사라지네. 죄의 권세는 더 이상 우릴 잡을 수 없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이제 승리의 주께 찬양해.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그의 구원을 보라. 자 이제 나팔 불 때에 외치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그의 구원을 보라.
나 이곳에 왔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이 이끄신 곳으로, 내 욕심 아닌 하나님이 이끄신 곳까지. 하지만 나 아쉬움 없네. 나 혼자서는 결코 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신 이 광야, 나를 고치신 이 광야, 두려움에 떨던 우리를 그 백성 삼으사 돌보시네. 승리 주시네. 믿음 없던 우리를, 불평 뿌리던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품으시고 고치시네. 부끄러운 죄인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나를, 욕심과 실패로 무너졌던 나를 주의 소유 삼으셨네. 두려움에 떨던 우리를 그 백성 삼으사 돌보시네. 승리 주시네. 믿음 없던 우리를, 불평 뿌리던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품으시고 고치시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에 가리시로다. 두려움에 떨던 우리를 그 백성 삼으사 돌보시네. 승리 주시네. 믿음 없던 우리를, 불평 뿌리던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품으시고 고치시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끝나게 도와주시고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예배 잘 드리고 있죠? 일월 이십사일 믿음으로 예배하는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광고 시간입니다. 다음 주 기도 누군지 알고 있죠? 잘 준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예배가 언제 시작될지 모르겠지만 기도하고 있어요. 안전하게 예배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 예배가 동시에 진행되니까 교회에 올 수 있는 친구들은 부모님의 허락을 득하고 교회에 오고요. 올 수 없는 친구들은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배하는 예꿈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 chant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Yo. 오늘 외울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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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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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좀 더 쉽게 해볼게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몇 장 몇 절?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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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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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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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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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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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다 왔다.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주 설교 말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난주에 뭐 배웠죠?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배웠습니다. 그 전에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이죠? 네, 믿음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뭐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믿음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제사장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면 안 돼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해서 그 말씀 우리 마음에 담아 말씀대로 사는 믿음의 예꾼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말씀을 볼까요? 믿음 위에 바로 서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입니다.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노란색 글씨 다시 한번 볼까요? 너희는 거룩한 나라요. 너희는 거룩한 나라래요. 우리가 거룩한 나라래요. 어? 아니, 우리가 어떻게 나라가 될 수 있어요? 우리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 거룩한 나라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뜻, 거룩한 먼저가 아니고 나라를 먼저 배워야 해요. 왜냐하면 헬라어에 나라가 먼저 쓰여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나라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한국, 미국 뭐 이런 나라가 아니에요. 이 말씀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규칙으로 인하여 함께 모인 집단, 여러 사람들이 한 가지 혹은 몇 가지 규칙을 함께 지키기 위해서 모인 집단이라는 뜻이래요. 어떤 규칙을 지키기 위해 모인 공동체, 한국, 미국, 일본 이런 나라가 아니라 어떤 규칙을 지키기 위한 공동체란 뜻이 바로 이 나라란 단어의 뜻입니다. 그럼 뭘까요, 여러분? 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공동체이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모인 공동체예요. 이스라엘 사람들만 모인 게 아니고 이방인들만 모인 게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과 이방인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며 예배하는 공동체가 바로 우리죠. 예, 나라는 바로 이런 뜻이에요. 그럼 여러분, 너희는 거룩한 나라요. 그럼 거룩하다는 뜻은 뭘까요? 여러분, 거룩하다는 말 너무 많이 들어봤죠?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이 거룩하다라는 뜻이 뭘까요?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거룩하다. 거룩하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거룩하다는 뜻은요, 이런 거예요. 죄도 없고 잘못도 없는 완벽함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죄도 없으십니다. 잘못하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완벽하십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완벽한 거룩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거룩은요, 조금 달라요. 이 단어는요, 이런 뜻입니다. 구별하다, 따로 떼어놓다, 분리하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있는 것 중에 어느 부분을, 어느 일정 부분을 따로 분리시켜 놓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하다 가진 뜻입니다. 여러분, 전사님이 이 거룩하다를 공부하다 보니까 아주 재밌는 뜻이 하나 숨어 있더라고요. 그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에 의해 구별된, 하나님이 따로 구별하신, 하나님이 따로 떼어 놓으신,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다 뭐라고요? 구별된. 똑같은 거예요? 아니요, 조금 다른 거예요. 베드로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에 의해 따로 구별된 믿음의 공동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너희는 거룩한 나라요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에 의해 따로 구별된 믿음의 공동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 사람들 중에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구별하셨기 때문에 세상에 살지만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우리는 다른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다른 삶을 산다는 게 대체 무엇일까요? 다른 삶을 산다는 것은요, 내가 하고 싶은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하는 것이 바로 다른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믿음을 가진 우리가 믿지 않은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면 그것이 거룩일까요? 하나님을 알게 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선택하고 똑같은 것을 바라보고 똑같은 길을 간다면 그것이 거룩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거룩은요, 우리가 살아야 할 거룩, 우리가 살아야 할 다른 삶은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책을 보는 가운데 우리가 함께 알아야 될 부분을 발견했습니다. 그 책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거룩한 나라라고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돼요. 내 나이와 상관없이, 교회 다니는 연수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아까 얘기했죠? 다른 삶. 무엇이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으면 안 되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정말 다른 삶이에요. 두 번째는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교회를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구별하셨으며 그 교회의 모든 신자는 매우 귀중한 역할을 한다라고 적혀 있었어요. 여러분, 아까 우리 뭐였죠? 구별하다가 뭐였죠? 따로 선택하신 것, 따로 떼어 놓으신 것이 바로 구별하는 거죠. 하나님은 교회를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세상과 따로 구별하셨는데 그 교회에 속한 모든 믿는 사람들은요, 매우 귀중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역할은 무엇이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다른 삶을 선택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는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믿음을 갖게 되었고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제사장이 되게 하셨어요. 누가요? 하나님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산다고요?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귀한 공동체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귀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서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믿음 위에 바로 서기. 우리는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잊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산다고요? 선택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나라임을 기억하십시오. 거룩한 나라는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약속해요.
정말 다짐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택한 거룩한 나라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기도하고 다짐합니다. 를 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거룩한 나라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과 다르게 따로 떼어 놓으셔서 선택한 사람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결심하고 기도하는 친구들의 믿음을 주님 기뻐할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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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이사오나이다. 아멘.